자, 여기 공간이 엄청납니다. 보세요. 이런 넓은 공간, 캠핑 다니시기에 가장 좋은 차량이 이 차량이고요. 완전 평평하게 풀 플랫이 됩니다. 7명까지 타시되 이렇게 또 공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이런 천장, 이게 알칸트라 소재로 굉장히 비싼 소재인데 천장도 다 갈아놨고 뒷유리, 앞유리까지 다 갈아놨습니다. 돈을 뭐 수천만 원 들여서 만들어 놓은 차량인데 아주 귀한 매물이고요. 자, 타이어 보세요. 타이어 상태도 완전 A급이고요. 자, 2열 시트, 3열 시트 모습인데요. 7명까지 타실 수가 있고요. 자, 위에 윈도우 창문이 썬루프가 3개나 있죠. 1열, 2열, 3열 개방감 좋고요. 천장이 높기 때문에 시원하게 편안하게 잘 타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 사이드 스텝, 자, 도어 트림, 자, 운전석 쪽 실내 모습이고요. 자, 이 차 정말 멋지네요. 자, 앞쪽 휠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2006년식 모델입니다. 23만 킬로 주행한 차량. 자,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 용도 이력 없고요. 수수료 없고요. 오늘 1290만 원에서 100만 원 할인된 금액. 자, 1190만 원이고요. 이 차는 20만 킬로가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 보증보험은 되지 않고요. 보증보험료가 발생이 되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뭐 정말 멋진 차량인 것 같고요. 자, 여기 다시 트렁크 쪽 모습이고요. 자, 조수석 쪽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느낌이에요. 자, 위쪽 천정 쪽. 자, 실내 모습이고요. 자, 여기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키로수가 믿기지 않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디스커버리 3 오늘 100만원 할인된 금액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김성광입니다. SUV의 끝판왕, 차박용으로 가장 좋은 차량이고요. 캠핑용으로 가장 좋은 차 디스커버리 3 차량 오늘 당근카에서 가지고 왔고요. 이 차는 상태가 아주 끝내줍니다. 자, 외관도 외관이지만 실내도 아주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굉장히 많이 한 차량인데요. 한 2년 동안 한 2천만 원 들여서 병적으로 변태 관리한 차량입니다. 최근에 수리한 것만 한 500만 원 들어갔고 2년 동안 타면서 2천만 원 정도 정비를 해 놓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3 차량이고요. 4.0 가솔린 차량입니다. 4000cc V6 가솔린 HSE 모델이고요.
자, 20년 된 차량인데요. 상태가 정말 좋고요. 이 차는 전국에 몇 대 없습니다. 상품용 차량으로 차가 많지 않고요. 이 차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매물은 많이 없고 특히나 가솔린 차는 정말 없습니다. 귀한 가솔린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자, 2006년식 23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이력 없고요. 수수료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는 20만 킬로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 보증보험은 안 되고요. 자, 100만원 할인된 금액으로 오늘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일단은 타이어가 새 겁니다. 4짝 모두 타이어가 새 거고요. 휠도 복원을 해놔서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자, 타이어 보여드릴게요. 타이어 휠 값만 해도 수백만 원 정도 들어갔을 것 같고요. 자, 위쪽으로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데 차고가 굉장히 높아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썬팅도 아주 깨끗합니다. 예, 썬팅 깨끗하고요. 예, 도장 상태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 컬러가 뭔가요? 국방색, 카키색인가요? 이 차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고요. 아래쪽 사이드 스텝도 깨끗하죠. 자, 그 다음에 오래되면 이 플라스틱 가니쉬 부분이 변색이 일어나는데 요거 보세요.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자, 뒤쪽 휠 타이어 보세요. 이 휠 도색을 새로 한 겁니다. 자, 타이어는 4짝 모두 새 타이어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자, 비싼 타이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C필러 쪽 보세요. C필러 쪽 사각형 윈도우, 창문이죠. 굉장히 존재감이 넘치는 SUV의 끝판왕 맞고요. 실제로 요 차 차박 다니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모델 중에 한 대가 이 차량이에요. <clears throat> 자, 후면부 모습도 아주 굉장히 멋지죠. 요새는 쓰지 않는 이런 직각 형태, 사각형 형태를 많이 쓰고 있는데 촌스럽지 않고 정말 세련된, 요즘 차에서는 보기 드문 아주 멋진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앞유리 뒷유리도 다 갈아놨어요. 새 걸로. 앞유리 뒷유리도 다 갈아놨고, 이런 보세요. 브레이크 등 이런 것도 깨끗한 상태에 유지해주고 있고요. 뒤에 윈도우 브러쉬 있고요. 자, 뒤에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픈이 되고요. 자, 이런 느낌인데요. 자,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버튼이 있어요. 누르시고 이렇게 내리시면은 자, 이런 느낌으로 타실 수가 있고요. 자, 실내는 베이지 컬러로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7인승 모델이죠. 이쪽에 걸터 앉아서 여행 가셔서 커피도 한잔 하시고, 실내에서 이게 또 차고가 높기 때문에 좌식으로 앉아서 식사도 하고 뭐 이것저것 다 하실 수 있는, 아주 최고의 캠핑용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요런 느낌이에요. 자, 오늘 100만원 할인해 드립니다. 이 차. 차 지금 SUV 차 좋은 게 많이 들어와 있는데 대형차급으로 요 차는 금방 나갈 것 같습니다. 차 상태 너무너무 좋고요. 자, 뒤쪽 대로등은 약간 이렇게 세로 형태를 띠고 있는데 아주 굉장히 멋지죠. 번호판도 이렇게 왼쪽으로 붙어 있고요. 자, 디스커버리 3 마크 있고요.
자, HSE 4.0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매연 걱정 없이, 진동과 소음 걱정 없이 조용히 잘 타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주유구는 오른쪽에 가솔린 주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플라스틱 가니쉬 부분. 자, 타이어 보세요. 타이어 끝내줘요. 타이어 값만 해도 아마 이거 차 가격의 절반 금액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자, 아래쪽 사이드 스텝. 자, 위쪽으로 썬루프 이렇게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도 아주 굉장히 멋집니다. 이쪽에 이제 덕트인가요? 바람 이렇게 열기를 식혀주는 덕트가 있고요. 자, 앞쪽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아, 정말 깨끗하네요. 자, 라이트 상태 깨끗하고요. 자, 앞쪽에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3 차량이고요. 자, 매니아층들은 요 이제 3도 있고 5도 있고 4도 있지만 이 차를 그렇게 좋아하는 차쟁이들은 이 3 모델을 그렇게 선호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주 귀한 매물이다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차 상태는 굉장히 좋은데요. 제가 이거 2천만 원 정도 정비한 내역서, 내역서는 아니고 제가 전차주분한테 얘기 들은 내용인데요. 이따가 마지막 부분에 그 정비 내역서 한번 쭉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 아주 굉장히 남성스럽고 웅장하고 중후한 최고의 SUV, 최고의 캠핑용 차량이고요. 자, 실내 보시면은 뭐 썬팅이라든지 실내 내장재가 정말 깨끗합니다. 이게 20년 된 차량인데요. 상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엄청난 돈을 들여서 관리를 했어요. 자, 시트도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 이 천장이 다 알칸트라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거 다 천장 갈이한 겁니다. 뒷유리 앞유리 다 갈았고요. 자, 여기 발판 밟고 올라가실 수가 있고요. 바닥 매트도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아주 예쁘게 잘 깔아놨어요. 뒷자리 송풍구도 있고요. 자, 지금 요게 7인승 모델인데요. 이렇게 자, 3열 시트까지 이렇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일부러 이렇게 시트를 올려놨는데 이따가 또 접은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컵홀더도 있고, 3열 시트, 이 송풍구, 에어벤트 이런 것도 있고요. 여기도 아마 이렇게 수납 공간, 이런 것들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좁지 않은 공간입니다. 이 정도면은 3열 시트도 꽤 쓸만하고요. 자, 옆유리 쪽. 자, 아주 예쁘죠? 자, 이쪽, 옆유리 쪽 모습이고요. 아주 좋네요. 이게 <laughs> 20년 된 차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상태 너무너무 좋고요. 위쪽으로 송풍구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위쪽 글라스도 여기 하나, 자, 여기 둘, <laughs> 여기 세 개 있어요. 자, 여기도 다 알칸트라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거는 시트 겸 손잡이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내리시면 되고요. 자, 아주 굉장히 좋은 차. 이 차쟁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요. 캠핑 다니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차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예, 믿기 힘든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는, 예, 미친 변태 관리했어요. 전차주분께서 2년 동안 2천만 원 들여서, 예, 수리를 엄청나게 많이 해놓은 차량입니다. 자, 앞유리도 갈아놨고요. 자, 오늘 100만원 할인된 금액 끝까지 보시고 좋은 차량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예, 차 높이가 굉장히 높고요. 아주 뭐 웅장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앞쪽 뒤쪽 보시면은 뭐 썬팅이라든지, 예, 여기 도어 트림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예, 윈도우 창문 스위치 버튼 있고요. 이쪽에 윈도우 창문 사이드 미러죠. 여기 조작하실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전동접이, 예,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자, 하만카돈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손잡이 캐치 부분도 정말 깨끗하고요. 아래쪽 수납 공간까지 활용도 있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해요. 예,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예, 전동 시트, 예, 페달, 바닥 매트까지 완전 깔맞춤을 해놓고 있고요. 이쪽에 라이트 버튼 있고요. 일단은 실내를 한번 여기 발판 받고 올라가시면은 굉장히 편하게, 예, 승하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차의 주행거리는 23만 4,569km, 23만 4,569km 주행했고요. 체크등 경고등 없고요. 자, 핸들도 이렇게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고요. 자, 굉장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길게 되어 있는 게 여기 크락션 버튼입니다. 요거, 예. 크락션 버튼이고요. 이쪽에 이제 갖가지, 예, 버튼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쪽에 키는 여기서 꽂아서 돌리는 방식으로 키 하나 있고요. 아, 이쪽으로 ECM 룸미러, 예, 블랙박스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안 됩니다. 예, 안 되는 현 상태 그대로 내비가 된다 그래도 이 내비는, 예, 무용지물이에요. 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예, 후방 카메라도 없어요. 이 차는 후방 카메라 내비 없습니다. 이쪽에 송풍구 동그랗게 마련되어 있고, 여기 핸드폰 거치대 올려놓으면은 딱 잠기네요. 예, 이쪽에 이렇게 약간의 뭐 동전 같은 것도 올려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고요. 비상등, 예, 아래쪽 오디오 장치, 예, 공조 장치, 열선 시트, 예, 여기 뭐 재떨이, 예, 수납 공간, 컵 홀더, 자, 변속기, 뭐 두툼하네요. 변속기가. 이쪽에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이 차 이제 사륜구동이죠. 자, 주행 모드를 여기서 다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차고 높낮이를 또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올리시면은, 자, 오프로드 형태로 해서 차고가 올라갑니다. 예, 차고가 쭉 올라갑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나요? 실내에선 잘 안 보이는데, 예, 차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쇼바가 이만큼 올라갔습니다. 아까보다 많이 올라갔죠. 예, 오프로드 다니시기에도 좋고, 예, 캠핑 하시기에도 좋고, 자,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예, 평상시에는 이제 여기에서 또 이제 내리시면은 또 차고의 높낮이 서스펜션을 아래로 또 쭉 내리고 있습니다. 예, 정상 작동 잘하고 있다라는 말씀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예, 여기 팔걸이 armrest 있고요. 이쪽에도 콘솔 박스 꽤 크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예, 이쪽에 뭐 랜드로버 마크 굉장히 아주 뭐 굉장히 멋지죠. 안쪽에 뭐 이런 설명서 보증서 있고요. 자, 위쪽으로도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자, 여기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자, 뒷자리 쪽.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자, 창문이 3개나 있어요. 위쪽으로 창문이. 자, 3열 시트 쪽, 2열 시트 쪽, 1열 시트 쪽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대시보드는 살짝씩 여기 이제 사용감이 있어요. 예, 요거는 감안하시고 가져가셔야 됩니다. 여기 이제 요새는 대시보드 커버 같은 거를 많이 팔아요. 뭐 인터넷 들어가시면 몇만 원대부터 있으니까 요거는 살짝의 사용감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 A 필러라든지 여기 선 바이저라든지 깨끗합니다. 아, 선 바이저가 엄청나게 넓네요. 자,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앞유리, 뒷유리 다 갈아놨고요. 제가 여기 정비한 이력을 제가 봤더니, 그러니까는 전차주분이 2년 동안 이 차를 소유하고 계셨는데 2년 동안 2천만 원어치 정비를 했고요. 2천만 원 정비했고, 최근 사이에는 이제 그 2천만 원 중에서 500만 원 정비 내역서를 제가 가지고 있는데, 일단 뭐 엔진 오일, 브레이크 패드, 냉각수통, 배터리, 그 다음에 라지에이터, 디퍼런셜, 앞유리, 뒷유리, 천장까지, 예, 여기 천장까지 다 교체를 했고요. 휠 도색, 그 다음에 타이어까지 다 교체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요 차 지금 가져가시면은 크게 손보지 않고 잘 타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물론 뭐 이제 오래된 중고 차량이고 20년이 됐고 20만 킬로 넘었기 때문에, 예, 정비 비용은 짜잘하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 일단은 뭐 그 점은 알고 계셔야 되고, 오래된 수입차는 뭐 언제 어떤 게 뭐 고장이 날 수도 있어요. 예, 그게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뭐 새 차나 새 차급 차를 사시는 게 맞고요. 근데 새 차에서는 없는 이런 감성을 느끼시고자 하는 분은 이거는 돈 주고도 살 수가 없습니다. 이 차는 랜드로버 3에서 4.0 가솔린 모델은 전국의 매물이 제가 알기로는 5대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차는 지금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사실은 1290만원 받으려고 가지고 왔는데, 예, 100만원 할인해 드립니다. 상태 너무 좋기 때문에 요거 정말 세컨 카로도 좋고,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출퇴근 용도로 쓰시고 주말에는 또 캠핑 용도로 쓰시고, 또 뒤에 뭐 짐 같은 거 많이 실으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또 업무용으로 또 쓰실 수가 있고요. 예, 가솔린 차량이라서 진동과 소음 걱정 없고, 힘 좋고 사륜구동에 오프로드까지 뭐 아직까지도 최고의 인정을 받는 차량이 디스커버리 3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당근카에 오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예약 전화 주시고 오시면은 충분히 시승 가능하고요. 자, 100만원 할인된 금액으로 수수료 받지 않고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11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